외국인 선수 규정에 큰 변화가 찾아왔던 2014년 각 구단들은 2명 보유 2명 출전에서 3명 보유 2명 출전으로 바뀌자 그동안 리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었던 외국인 타자를 영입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연봉 30만 달러 상한선이 있긴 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고 대부분 팀들이 빅리그 경험이 많은 선수들에게 제의를 했는데 당시 LG는 2013년 두산 베어스에게 upset당하며 한국 시리즈 진출에 실패했지만 무려 11년 만에 길고 길었던 암흑기를 탈출하며 정규 시즌 2위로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했었죠. 훌륭한 성적이었지만 새로운 시즌을 앞두고 가장 큰 고민거리가 바로 홈런. 팀 내 가장 많은 홈런을 친 선수가 오지환, 정성훈의 9개, 리그에서 유일하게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타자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잠실 야구장을 홈으로 쓴다고 해도 4위를 차지한 두산보다 36개가 적은 59홈런으로 전체 9개 팀 중 8위. 이런 상황에서 2013년 12월까지 LG를 제외한 모든 구단들은 외국인 타자 영입을 완료했습니다. 다른 팀들의 외국인 타자 메이저리그 경력이 워낙 화려했기 때문에 LG 팬들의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었죠. 그리고 2014년 1월 드디어 LG의 외국인 타자 영입 발표. 이름은 조쉬벨. 물론 롯데의 히메네즈, 삼성의 나바로, 넥센의 로티노보다는 빅리그 경험이 많았지만 루크 스캇, 호르헤 칸투, 펠릭스 피에, 테임즈에 비교하면 이름값이 밀리는 것도 사실. 메이저리그 경험이 전부는 아니라고 해도 9개 팀 중 가장 마지막에 데려온 외국인 타자 커리어는 LG 트윈스 팬들에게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일찌감치 특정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오로지 타격만 보고 외국인 타자를 데려온다고 했는데 기껏 데려온 선수가 빅리그에서 10개의 볼넷을 얻는 동안 무려 92개의 삼진, 지독한 볼삼비에다가 OPS는 0.488. 고교 졸업 후 2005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 4라운드에 LA 다저스 지명을 받은 그는 2009년 AAA에서 타율 2할 9푼 5리, 20홈런, 76타점, OPS 0.891을 올리며 많은 기대를 받았고 2010년 베이스볼 아메리카 유망주 탑100 순위에서 무려 37위. 나름 수준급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었고 특히 수비가 좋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트레이드로 볼티모어 유니폼을 입은 다음 곧바로 빅리그 무대를 밟았지만 두 개의 볼넷을 얻는 동안 삼진이 무려 53개. 이후 출장 기회는 점점 줄어들었고 2011년 4볼넷 25삼진, 2012년 4볼넷 14삼진, 2013년 12월 친정팀 다저스와 다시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었지만 적극적으로 어필한 LG에게 마음을 뺏긴 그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1986년생으로 당시 나이 27살. 한국에 오는 외국인 선수들 치고는 나이가 어린 편이었고 트리플 A에서 106홈런을 날리며 파워가 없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문제는 스위치 히터이면서 타율과 출루율이 기대 이하의 슬러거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파워, 그리고 포지션 중복. 벨은 마이너리그에서 3루수로 583경기 출전, 빅리그에서도 두 경기를 제외하면 83경기 모두 3루수로 뛴 선수였는데 LG에는 주전 정성훈이 있었고 2013년 신데렐라처럼 나타난 김용의도 3루가 가능했기에 포지션 중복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나이를 먹을수록 수비력이 떨어지는 정성훈이 포지션을 바꾼다 해도 그럼 1루수에 3명에서 4명이 몰리는 상황.
포지션 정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하도 부정적인 말들이 많이 나오니까 조계현 수석 코치는 인터뷰를 통해 미국에서 이름값이 높았던 라이언과 콜을 생각해봐라. 외국인 선수는 뚜껑을 열어봐야 한다 라고 말했죠. 하나 확실했던 건 한국에서 못할 경우 이름이 들어간 별명이 예측된다는 것. 예상대로 2014년 스프링캠프에서 주전 3루수 자리에는 조쉬벨, 정성훈, 김용희, 주전 1루는 위에 3명의 문선재 그리고 7번 이병규까지. 김기태 감독은 선수마다 세컨 포지션을 훈련시키면서 팀 내 주전 경쟁을 강화시켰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기량 향상으로 이어지면 depth가 강해진다고 생각했고 특히 벨에게는 직접 펑고를 칠 정도로 많은 관심을 보였죠. 한국 문화에 적응하기 위해 한식 위주로 식사하고 버스로 이동할 때 사비로 피자를 돌리는 등 동료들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죠. 연습 경기에서 밴덴헐크를 상대로 만루 홈런을 치고 며칠 뒤 니폰햄과의 경기에서는 투런 홈런, 시범 경기에서는 환상적인 수비까지 선보이며 진짜 이러다가 대박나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였는데 9경기에서 타율 1할 6푼, 1홈런 4타점 2볼넷 6삼진. 전지훈련에서는 3홈런, 시범경기에서는 1홈런에 그치며 한국 투수에 대한 적응이 더 필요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규 시즌을 앞두고 등번호를 54번에서 00번으로 바꾸고 이름 표기도 기존 벨에서 조쉬벨로 변경. 다른 동료들처럼 유니폼에 이름 세 글자를 넣고 싶다며 구단에 요청했죠. 두산과의 개막 2연전 두 번째 경기에서 노경은을 상대로 한국 무대 첫 홈런, 다음 경기에서는 SK 레이예스를 상대로 3회 5타석에서 2점 홈런, 9회에는 좌타석에서 2점 홈런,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한 경기에서 좌우타석 홈런을 기록한 다섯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이름값이 떨어진다며 많은 의심을 받았던 벨이 개막 3경기 만에 3홈런, 2013년 한 시즌 팀 내 최다 홈런이 9개에 불과했던 LG 입장에선 정말 복덩이었죠. 5경기 만에 4홈런으로 홈런 단독 1위, OPS 1.570. 특히 4개의 홈런 모두 잠실구장. 수비가 훌륭한 외국인 타자가 잠실에서 홈런을 펑펑 친다? 덩달아 1루수로 자리를 옮긴 정성훈이 5경기에서 2홈런 8타점, OPS 1.553. LG 팬들에게는 최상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었죠. 롯데의 동전좌 루이스 히메네즈가 엄청난 타구 속도로 한국에서의 첫 홈런을 연장 끝내기로 기록한 바로 그 경기. 0대1로 뒤진 LG 9회 초 공격에서 벨이 극적인 동점 홈런을 날리며 시즌 5호 홈런, 정찬헌, 정근우의 역대급 카메라 워킹 벤치 클리어링 경기에서 시즌 6호 홈런, 4월 22일까지 타율 3할 3푼 3리, 6홈런, 14타점, 15득점, 22안타, 출루율 4할 3푼 8리, 장타율 0.636, 도루를 뺀 전 부분에 걸쳐 10위 안에 이름을 올렸죠. 그러나 벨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팀은 계속 연패에 빠지게 됐는데 결국 팀 순위가 최하위로 떨어지자 시즌 개막 후 18경기 만에 김기태 감독 자진 사퇴. 시즌 초반에 비해 전반적인 타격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다고 해도 4월까지 8개의 홈런으로 리그 1위, 좌타석에서 7개, 우타석에서 1개, 우타석에서의 홈런은 적었지만 왼손을 상대로 33타수 13안타, 타율 3할 9푼 4리. 장타를 피하기 위해 좌투수를 등판시켜도 결과가 좋으니 상대팀 입장에선 여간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타자. 벨의 활약으로 핫코너의 안정을 찾으면서 홈런 가뭄에서 벗어난 줄 알았던 LG. 4월 모습만 보면 프랜차이즈 역사상 최초의 홈런왕이자 두산의 타이론 우즈 이후 16년 만에 잠실 홈런왕도 가능했죠.
새롭게 부임한 양상문 감독이 개별 미팅에서 벨에게 나는 너를 외국인 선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너는 우리 팀 내야의 리더다. 라고 말할 정도로 신뢰를 보여줬지만 박병호가 몰아치며 1위 자리를 뺏겼고 양상문 감독은 벨의 심리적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타순을 7번까지 내렸습니다. 시즌 타율은 3할 밑으로 떨어졌고 생각보다 좋은 선구안으로 볼넷으로 출루하던 모습도 완전히 사라진 상황. 투수들이 집요하게 변화구로만 승부하니 빠른 볼카운트에 직구가 오면 코스에 상관없이 배트를 휘두르면서 초구, 2구에 땅볼로 아웃되는 경우가 늘어났죠. 시즌 초 조쉬벨의 활약을 보고 100타석 이후 상대팀 전력 분석이 끝난 그때가 진짜 본게임의 시작이라고 말했던 김기태 감독. 하지만 100타석이 되기도 전에 약점을 간파당한 조쉬벨은 급격하게 페이스가 꺾였습니다. 6월 9일이 돼서야 38일 만에 홈런을 기록했고 6월 23일 시즌 10호 홈런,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홈런 9개를 넘겼죠. 하지만 여기까지. 체력 저하로 배트 스피드도 느려졌는데 타이밍도 전혀 맞지 않고 심지어 선구안도 무너지면서 볼의 방망이가 계속 돌았습니다. 계속해서 변화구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준 벨은 결국 1군 말소, 그리고 다시 1군 무대에 올라오지 못했죠. 외국인 타자라면 상대 배터리에게 압박감을 줘야 하는데 떨어지는 변화구에 계속 속수무책으로 당하다 보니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던 LG는 조쉬벨 방출 결정, 그렇게 한국을 떠났습니다. 4월까지는 맹타를 보여주면서 구단 최초로 홈런왕에 도전할 것 같은 모습이었지만 떨어지는 공의 약점을 보이면서 수많은 헛스윙으로 팬들의 속을 뒤집어놨던 골든벨을 울리지 못하고 떠난 이름부터 불안했던 외국인 선수 조쉬벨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